안녕하세요. 벌써 일월의 마지막 날이 되었네요. 이천이십일 년이 시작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월이 되고 있습니다. 모두 평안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라는 회당에 참석한 사람들의 말로 마칩니다. 어찌미냐라는 표현은 어떤 억양으로 말하느냐에 따라서 불쾌감을 나타낼 수도 있죠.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라는 그런 좀 약간 화가 난 투로 한다면 어, 또 뜻이 다르겠고, 그러나 반가운 목소리로 어찌미야? 어떻게 된 거야? 라는 그런 반갑고 놀라는 마음이 들 수도 있겠죠. 아마도 회당의 이 사람들은 놀라움에 경외로움도 있었고 또 두려움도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알지 못하는 이 청년, 삼십 대의 청년이 이런 놀라운 일을 했을 때 과연 이분을 경배해야 하는지 경계해야 하는지 어쩌면 혼란스러웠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저에게는 오늘 마가복음 일 장에서 예수님이 행하신 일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일 장에서 행하신 이 일은 예수님의 취임식의 행사와도 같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오늘 이 행하신 일이 주님이 누구이시며 우리 주님의 사역이 무엇이 될 것인가를 나타내주는 그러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는 누구이며 우리의 사역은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를 나타내주는 그러한 일이기도 합니다. 사복음서의 저자들은 예수님이 행하신 아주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어떤 내용을 예수님의 사역의 취임식 행사로 택할지 매우 깊이 묵상하고 택했을 것입니다. 마태복음을 보면 주님을 확실한 랍비로 드러냅니다. 그렇게 막중한 산상수훈으로 예수님의 취임식 행사를 시작합니다. 누가복음은 자비로우신 주님을 나타내기 위해 회당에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선포하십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됨을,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은 풍성한 삶을 주시는 주님의 취임식을 가나의 혼인잔치로 시작합니다.
평범한 물이 아주 좋은 포도주로 변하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을 알리는 이적들은 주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그분의 사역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마가복음을 통해서 주님이 누구시고 우리는 그분 안에서 누구이며 우리의 사역이 무엇인지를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첫째로 오늘 본문은 주님의 가르치심에 대한 사람들의 놀라움을 나타냅니다. 다른 복음서처럼 마가도 주님의 권위 있는, 권위 있는 가르침을 드러냅니다. 이십이 절을 다시 보면 주님의 가르치심은 그 당시의 서기관들과 다르다고 말합니다. 무엇이 다른 것일까요? 주님은 그가 가르치시는 것을 확실히 아시는 분이시고 또 그분이 진리 자체이십니다. 반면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그들이 들어 배운 것을 되풀이하는 것이며 전해져온 전통들을 말하는 것이지 실제로 체험하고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 깨달은 것을 가르치지는 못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 안에는 참된 진리라 진실이 결핍된 것이죠. 랍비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기독교는 교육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기독교 역사 속에서 여러 각처에 많은 학교들과 학원 그리고 주일학교를 설립했습니다. 제일장로교도 보면 교육관이 본당보다도 건물이 더 큽니다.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건물 자체가 교육관이 엄청 크죠. 교육을 중요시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배우고 행하는 훈련을 끊임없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속에서 계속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 본문, 오늘 본문에서 가장 두드러진 내용은 아무래도 귀신 들린 사람을 대면하시고 축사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의 가나 혼인잔치나 마태복음의 산상수훈과는 전혀 다릅니다. 마가복음의 견해는 예수님의 큰 사역 중에 중요한 부분은 악한 영들을 대면하고 쫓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예수님의 행하신 것에서 무엇을 또 알게 됩니까? 바로 우리 주위에 귀신 들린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악하고 더러운 영이 들어간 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회당 안에 있듯이 교회 안에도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회당 사람들은 악한 영에 대해서 무지하든지 관심이 없든지 아니면 무력했던 것 같습니다.
분명한 것은 악한 영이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통해서 가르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를 원어에 가깝게 해석한 영어 영문, 영어 번역 성경에 보게 되면 evil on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악한 자. New International Version이나 New King James Version에 보게 되면 우리를 evil one, 악한 자로부터 구하시옵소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악한 영을 대면하고 대적하신 것처럼 우리 주위에 악한 영이 있고 악한 자가 있다는 것이 오늘 본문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아름답지만 이 아름다운 세상에 악한 영이, 악한 자가 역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마치 코비드 바이러스처럼, 암처럼 또는 germ처럼, 세균처럼 우리 삶 속에 깊숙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이 악한 영, 악한 자는 누구를 말합니까? 그들의 그 뒤에는 사탄을 얘기하죠. 그리고 이 악한 사탄에 대해서 얘기할 것이 너무나 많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거짓말쟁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거짓말은 파괴적이고 또 분열을 일으킵니다. 창세기 일 장에 뱀으로 나타난 마귀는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파괴하고 분열시킵니다. 그 결과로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지금 미국과 세계가 여러 가지 거짓말로 인해서 가난과 차별과 죽음과 분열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쇼킹한 씨엔엔 비디오 뉴스를 보았습니다. 최근까지 큐아논이라는 그룹의 추종자였던 사람이 쿠퍼 앤더슨에게 고백을 합니다. 당신이 갓난 아이들을 잡아먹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을 사과합니다.
이 말을 듣고 제가 너무 쇼킹했어요. 이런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있고 또 이것을 믿는 사람들이 있구나. 왜 쿠퍼 앤더슨이 대적이 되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사람이 뭐 liberal이기도 하고 동성애자 뭐 여러 가지로 이유가 있었을 것 같긴 하지만 전혀 근거 없는 말이고 거짓말인 것이죠. 그리고 최근에 읽은 기사입니다. 어떤 사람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다. 캘리포니아의 거대한 산불은 자연 화재가 아니고 그것은 억만장자 유대인들이 뭐 프록터 앤 갬블, 로스차일드 같은 그런 은행 자본자들, 이들이 철도길을 만들기 위해서 우주 레이저로 산불을 일으켰다는 겁니다. 이런 유대인을 경멸하고 차별하는 글을 누가 썼냐고요? 바로 작년 십일월에 국회의원으로 선출된 조지아주의 마조리 테일러 그린입니다. 이런 사람이 국회에 국회의원으로 선출되고 일하고 있습니다. 어느 당 출신인지는 말하지 않아도 아시겠지만 그건 덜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녀는 또 어떤 글을 올렸냐면 학교에서 있었던 총사건들, 많은 학생들이 죽었던 그런 사건들이 이 총재들을, 총들을 관리해야 된다는 그런 그룹들이 일으킨 일이라고 그렇게 또 거짓말을 퍼뜨립니다. 이런 거짓말들은 파괴적이고 분열적입니다. 주님이 하신 것처럼 대면하고 대적해야 합니다. 사탄의 가장 처음이자 큰 거짓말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거짓말을 믿지 않으리라 생각돼서 다른 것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많은 사탄의 거짓말 중에 하나는 품귀 이론입니다. 세상에는 자원이 한정되어 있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배불리 먹을 만큼의 자원이 없다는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자기 몫을 지키고 나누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품귀 이론을 말하는 것이죠. 예를 들자면 피자 파이가 하나 있는데 한 사람이 늘면 그 사람이 먹은 피자 슬라이스 때문에 나머지 사람들이 더 적게 먹게 된다는 그런 품귀 이론을 말하는 것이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이론대로라면 자녀를 한 명 둔 사람과 자녀를 네 명 둔 사람의 가정, 어느 가정이 더 가난할까요? 아무래도 먹일 입이 더 많은 네 명의 자녀를 둔 가정이 더 가난하겠죠? 그런가요? 우리 세 명 자녀 두신 임 목사님, 무척 힘드시죠? 힘들 때가 있겠죠. 하지만 먹을 입이 더 늘어나는 중에 일꾼이 더 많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기대하십시오. 두 사람이 함께 일을 하면 두 사람이 각자 따로 일하는 것보다 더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품귀 이론, 이것은 자기들의 자산을 값을 올리기 위해서 만들어낸 이론들입니다. 이 자원이 부족하니까 이거 살려면 지금 값을 많이 치러야 된다는 그런 논리로 자기들의 이익을 챙기려는 사람들의 말인 거죠. 번역에는 안 나와 있습니다만 며칠 전 뉴스 기사를 읽고 놀랐습니다. 골드맨삭스의 데이비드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이 봉급이 ten million 달러나 잘렸답니다. 예, 일 년 봉급이 천만 불이 잘렸대요. 그래서 아이고 참 불쌍하다. 예? 그래 봉급이 천만 불이 잘렸다면 이분의 일 년 봉급이 얼마인가 하고 보니까 예, 삼천만 불이에요. thirty million. One year salary가. 여러분, 이 세상에 돈이 없습니까? 돈 엄청 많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하지만 가진 자들이 그걸 나누지 않으니까 없고 굶주리고 돈이 없어 치료 못 받고 배고파도 먹지 못하는 그런 품귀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축복의 법칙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이웃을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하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사랑하듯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에 사랑이 더 풍요로워지고 우리가 모두가 더 풍요로워지는 것, 이것이 진리의 말씀이고 이것이 주님의 복음입니다. 거짓된 악한 영을 대적하고 물리치시는 것이 주님의 주된 사역인 것입니다. 죄의 노예가 되고 악한 영의 노예가 되고 거짓의 노예가 된 그러한 인격체들에게 자유를 주시는, 자유를 주신 주님의 취임 행동이 바로 우리가 따라야 할 주님의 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귀신 들렸던 남자처럼 약합니다. 우리들의 힘만으로는 대적하고 물리치지 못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도 잘 통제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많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한 약속도 못 지킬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악한 영을 꾸짖으시고 쫓아내셨습니다. 그러자 악한 영이 떠나갔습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분의 말씀으로 악한 영, 악한 자, 거짓된 영과 거짓된 자들을 대적하고 쫓아낼 수 있습니다. 사도 요한의 첫째 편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오늘 본문에 회당에 있는 사람들이 이게 어찌미뇨라고 말합니다. 이게 어찌미뇨? 바로 이 메시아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의 사역이 무엇이고 우리의 사역이 무엇인지를 나타내 주시는데, 우리 예수님은 악한 영을 명하시고 복종케 하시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갇힌 자와 억눌린 자에게 자유를, 못 보는 눈에게 보게 됨을, 그리고 정의와 평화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제 우리도 그분의 사역에 참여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